네, 운섭입니다. 어, 지금 비가 계속 오고 있습니다. 고추장 실어서 어, 우산은 벗어버렸습니다. 우산은 벗어버리고 지금 이렇게 뚝방길을 어, 샅샅이 훑으면서 어, 지금 상류로 올라가다가 드디어 확인은 안 했지만 괜찮게 생긴 호피석 한 점을 발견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어, 그것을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저도 확인을 안 한 상태이기 때문에 어, 같이 즐겁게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저 혼자만 꽝 치면 재미없지 않습니까? 어, 꽝이어도 같이 꽝! <laughs> 좋은 호피석이라도 어, 같이 기쁨을 누려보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이쪽 어디다가 대형 호피석을 한 점 이렇게 물속에다가 넣어놨거든요. 수마 좀 대라고. 근데 그거 찾아보니까 아무리 찾아봐도 없습니다. 벌써 떠내려 갔는지 누가 주워 갔는지는 모르겠는데, 자, 호피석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자, 기대하십시오. 짜잔. 자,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땅속에 바위 틈에 곱게 모셔져 있죠. 일단은 보기에는 아주 멋지게 생겼습니다. 오, 사이즈가 어우, 사이즈가 좀 있습니다. 아주 작진 않습니다. 으야, 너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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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우, 무거워. 아우, 변화 보십시오. 자, 아, 일단은 상당히 멋있게 생겼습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은데, 으, 어, 무거워. 괜찮죠? 아, 물을 안 묻혀도 지금 비가 아직, 어, 물기가 좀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아, 이렇게 감상이 가능합니다. 아유, 무거워라. 자, 바닥도 괜찮고 쪽도 전체적으로 다 뭐, 뭐 특색은 있는 것 같아요. 자, 어디 보자. 가만히 좀 있어봐라. 이렇게 봐야 되나, 어떻게 봐야 되나, 이렇게 봐야 되나. 자, 이렇게 봐도 괜찮죠. 제가 무거워서 <laughs> 들고 있질 못하겠습니다. 자, 변화도 있고 아주 무늬가 으, 어우, 괜찮습니다. 아, 저는 마음에 아주 쏙 듭니다. 일단 문양이 아주 너무 마음에 드네요. 자, 이거를 어떻게 들고 갈까요? <laughs> 제가 배낭을 안 들고 와가지고 손으로 들고 가야 됩니다. 그러나 즐거운 마음으로 들고 가겠습니다. 자, 충분히 감상하시고, 자, 운섭이는 들어갑니다. 뿅!
네, 지금 포인트를 이동을 하려고 올라가다가 어, 길가에서 호피석을 한 점을 발견을 했습니다. <laughs> 여기는 수없이 많은 차들이 어, 왔다 갔다 하는 곳인데요. 어, 이게 이제 때가 묻어 있다 보니까 어, 미처 발견을 하지 못하고 그냥 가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laughs> 돌밭도 이렇게 자갈이 있으면 잘 봐야 됩니다. 이게 비가 오지 않으면 잘 몰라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뭐 아주 좋은지 어쩐지는 저도 모르지만, 아, 이게 지금 호피석입니다. 자, 이거 한번 캐볼까요? 어, 바로 나오네. 자, 어디 편한 것 같지는 않고요. 어, 조금 면은 좀 거친 것 같습니다. 면은 거친 것 같은데 그래도 이렇게 호피석이 나온 게 어딥니까? <laughs> 물이 없어서 비가 오긴 오는데 지금 깨끗하게 보여드릴 수가 없네요. 물이 저쪽에 있어 가지고 여기서 냇가까지는 너무 멀어 가지고 확인을 시켜 드릴 수가 없습니다. 요거는 그냥 이렇게만 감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땅속에서 호피석이 한 점이 나왔습니다. <laughs> 그냥 정원에다 뚝 던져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이거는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어, 확인을 해보고요. 어, 일단 어, 영상에는 이렇게밖에 담을 수 없는 점 어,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운서비 들어가겠습니다. 호피석 한 점 길가에서 찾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 뚝방길을 따라서 어, 지금 계속 탐색을 하고 있습니다. 하다가 제가 어, 흑호피석을 한 점을 발견했는데요. 어, 누가 안 가져가신 건지 어쩐지는 잘 모르겠지만, 자, 이렇게 뚝방에 놓여 있습니다. 이건 좀 흑호피긴 한데 어, 보시면 무늬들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좋은 돌은 아니지만 기념석 정도는 충분히 가능한 돌이거든요. 여기는 지금 물이 없어서 잘 안 보이는데요. 아주 조금 거칠긴 한데 어, 충분히 어, 기념석 정도로는 아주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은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어떤 분이 두고 가셨는지 아니면 뭐 아무도 발견을 못한 건지 모르겠는데, 어, 요거는 제가 기념석으로 흑호피석 한 점 취석을 하겠습니다. 아, 저는 이렇게 검은 돌이 좋더라고. <laughs> 물론 화려한 돌이 보기는 좋은데, 어, 또 나름대로 이런 것들도 어, 나름 감상에 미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흑호피석 한 점은 제가 어, 열심히 한번 날라 보겠습니다. 비록 힘은 들겠지만 사이즈도 뭐 삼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겠네요. 사이즈도 상당한 거라 요것은 기념석으로 어, 제가 한 점을 가져가겠습니다. 자, 우리 운섭이 열심히 좀 하라고 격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잠시 올게요. 뿅. 자, 네, 제가 여기 와서 어, 지금 배낭을 벗어 던졌습니다. 지금 배낭에 흑호피가 한 점이 들어있는데, 어, 지금 배낭을 벗고 지금 열심히 땅을 팠습니다. 아, 이런 것도 보기는 괜찮죠? 자, 제가 호피석을 땅 속에서 엄청 파냈습니다. 지금 보이십니까? 아, 뭐 사이즈 엄청납니다. 지금 아직 저도 지금 다 못 파가지고 다 파고 찍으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다 파기 전에 지금 찍었거든요. 아, 아, 이거 보십시오. 에헤. 지금 어, 삼만 이천삼백이십삼 년 만에 지금 어, 빛을 보고 있는 호피석입니다. 정말 엄청나게 오래된 돌이죠. 아, 물론 추정입니다. <laughs> 자, 삼만 년 만에 땅 위로 나온 호피석을 한 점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이거 변화 보십시오, 변화. 아, 이거 누가 도와줘야 되는데 도와줄 사람이 없습니다. 형님, 그거 한번 들어줘. <laughs> 네, 삼만 몇천 년 만에 지금 나왔는데, 기왕에 물, 물, 물가로. 네, 지금 열심히 촬영을 하고 있는데 카메라에 물이 나니까 자동으로 멈춰버렸습니다. 아유, 이거 참 미치겠네. 아유, 힘이 다 빠졌는데 이제 또 어떻게 말을 한대. <laughs> 어디까지 촬영이 됐는가 알 수가 없습니다. 자, 이쪽에 지금 변화 보이시죠? 아주 뭐 손가락 하나 쑥 들어갑니다. 아, 이게, 이게 진정한 폭포 아니겠습니까? 이쪽에도 보시면 여기도 변화가 지금 잘 들어가 있습니다. 와, 너무 이쁘죠? 정말 오래간만에 아주 변화 좋은 마음에 드는 호피석 한 점을 만나게 된, 되네요. 아, 정말 삼만 년 만에 빛을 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laughs> 씻을 것도 없이 그냥 모래밭에서 아주 그냥 쑥 올라옵니다. 아, 정말 멋지네요. 아, 무늬가, 아, 정말 너무, 너무너무 멋집니다. 아, 운섭이 지금 살짝 지금 흥분했습니다. <laughs> 아, 이 정도면 흥분해도 되겠죠? 아, 이 변화의 고를 한번 보세요. 참 이쁘게 잘 들어갔습니다. 아, 정말 자연이 빚어낸 이 세월의 흔적들을 한번 보세요. 아, 네, 어제 어, 영상을 촬영하다가 빗물에 자꾸 카메라 꺼짐 현상이 발생을 해서 영상을 어, 중간에 잘렸습니다, 영상이. <laughs> 그래서 지금 이렇게 어, 작업실에 와서 어, 이 어제 그 취석한 이 친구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변화가 아주 뭐 자글자글합니다. 자구리가 잘 먹었죠. 자, 이렇게 영상에 잘 표현이 되는가 모르겠지만 아주 잘 먹었습니다. 자, 그리고 앞쪽에도 보시면 여기 변화가 참 잘 먹었죠. 그리고 바위경으로 봐도 될 것 같고요. 어, 옆모습도 아주 좋습니다. 자, 한번 자세히 보여드려 볼게요. 이쪽도 엄청 변화가 많이 먹었죠. 아, 정말 멋진 호피석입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요. 자, 이쪽에서 한번 뒤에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아, 뒤쪽도 어, 전체적으로 모암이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 수마가 다 잘 됐고요. 어, 아주 뭐 어제 이거 취석할 때 기분이 <laughs> 굉장히 짜릿했는데 아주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천천히 한번 보세요. 자기 혼자서도 딱 쓰죠. 직립이 가능하죠. 자, 여기가 조금 들어가긴 했는데 <clears throat> 그래도 뭐 전혀 지장이 없는 것 같아요, 감상하기에는. 자, 다시 가서 이렇게 놓고 봤을 때가 제일 무난한 것 같습니다. 자, 한 번만 더 쫙 보여드리겠습니다. 무늬 정말 이쁘죠. 야, 이게 상류에서 나온 호피석입니다. <laughs> 아, 정말 땅속에서는 한 이 부분만 보였던 것 같아요. 이 부분만 살짝만 보여가지고 제가 그걸 이걸 지금 연장을 이용해서 땅을 땅속에서 지금 캐낸 거거든요. 어, 정말 삼만 이천 년 만에 어, 빛을 보는, 운서비 손을 통해서 빛을 보는 호피석입니다. <laughs> 자, 즐겁게 보셨나요? 호피석 괜찮죠? 아, 사이즈를 말씀을 안 드렸구나. 사이즈는 한 삼십칠 정도, 한 삼십칠 정도 나가지 않을까 싶네요. 전체적인 고는. 장은 한 이십이니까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이십오에 한 삼십칠 정도 나갈 것 같습니다. 뭐 정확한 사이즈는 아니고요. 나중에 뭐 제가 자로 다시 재겠지만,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십오에 삼십칠 사이즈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멋진 호피석 한 점, 어, 소개를 시켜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제 비가 와서 영상을 제대로 촬영을 못했습니다. 어제는 우산이 없어 가지고 그 빗물을 맞으면서 촬영을 하다 보니까 영상이 자꾸 끊겨 가지고 촬영을 하다가 중간에 포기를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다시 나왔거든요. 오늘은 비가 조금 그친 것 같아서 어 지금 이슬비는 내리고 있지만 그래도 이 정도는 어 촬영하는 아무 지장이 없어서 어 다시 어 금강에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와가지고 자, 발견한 호피석 한 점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자, 물론 저도 아직 확인을 안 했는데요. 물이 너무 맑아 가지고 잘 보이죠? 자, 여기 어떻게 생겼나 한번 보겠습니다. 호피석이 맞나 어쨌나. 아, 호피석은 맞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물이 깊어가지고, 오, 이게 돌이 너무 무겁습니다. 이야, 일로와. 아, 안 들어지네. 한 손으로는. 오, 오, 꿈쩍을 안 해요. 에라 모르겠다. 이게 몰라. <laughs> 아우, 진짜 손이 너무 시렵습니다. 어, 괜찮네. 야, 괜찮죠? 아, 변화가, 어, 변화가 아주 잘 들어가 있습니다. 조금 거친 면은 있는데 변화가, 이쪽 변화가 참 좋죠. 자, 뒤에도 한번 볼게요. 자, 여기 물때가 조금 있긴 한데, 아, 금강 상류 특유의 그 호피석의 문양이 잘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깨진 데 없이 아주 이 정도면 양호한 것 같아요. 이쪽이 좀 낫죠? 아우, 정말 연출이 어렵습니다. 돌이 커가지고. 자, 어떻습니까? 괜찮습니까? 아, 여기 물때 좀 보십시오. 물때도 이쁘네. 여기는 파래가지고. 자, 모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쁘죠? 아, 이거 무령이 나오냐 안 나오냐. 잘생긴 복돼지 한 마리 같습니다. 꿀꿀. <laughs> 아, 괜찮네요. 자, 일단은 제가 좋아하는 변화가 이렇게 잘 들어가 있어요. 울룩, 울룩불룩 해가지고 어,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멋있는 호피석 한 점을 발견을 했습니다. 운서비는 잠시 후에 다시 오겠습니다. 뿅.
네, 이쪽에서는 상류다 보니까 어, 조금 거, 거칠은 호피석들이 조금 보입니다. 그래서, 어, 취석하기에는 조금 부족한 돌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여기서는 조금 더, 어, 신중에, 신중을 기해서, 어, 탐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호피석 원석들은 좀 보이는데, 어, 여기도 있다. 자, 이거 한번 볼까요? 조금 거칠죠? 그래도 이쁘게 생겼습니다. 자, 산 모양으로 잘 들어가 있죠? 자, 이거는 그대로 두고 가겠습니다. 아, 뒤쪽이, 뒤쪽이 더 이쁘네. <laughs> 잘 있어라. 오, 여기 있다. 아, 이거는 수마가 너무 많이 돼버렸네. 깨졌네. 자, 요거 물에 한번 묻혀볼까요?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아, 무늬 이쁩니다. 무늬 이쁜데 약간씩 좀 파가 난 것 같아요. 아, 이쁘네. 야, 이거 참 괜찮은데? 어, 저는 두고 가겠습니다. 현장에서 감상하는 걸로 만족을 할게요. 아, 여기서 호피석들이 조금씩 조금씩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같이 한번 찾아볼까요? 아, 여기 있네. 자, 여기도 호피석이 한 점 보이죠? 어디 어떻게 생겼냐? 아, 이것도 약간 거칠구나. 거칠어도 어디 보자. 모양이 잘 들어가 있으면, 아, 이쁘죠? 이쪽이랑은 지금 아직 조금 수마가 덜 된 것 같아요. 어, 괜찮기는 합니다. 그러나 운서비는 두고 가겠습니다. 잘 수마 대려. 잘 있어, 호피. 아, 재밌네요. 역시 탐석은 이런 재미 아니겠습니까? 자, 여기도 호피석이 한 점 있네요. 여기는 아주 큰 원석인 것 같아요. 청호피죠? 이렇게 땅속에 그대로 박혀 있습니다. 자연에서 감상하는, 어, 가져갈 수, 가져갈 수 없는 호피석이지만 그래도 발견하는 재미는 아주 쏠쏠합니다. 자, 저는 조금 더 하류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네, 지금 뚝방길을 따라서 지금 저 위쪽 상류 쪽으로 올라가고 있는데요. 어, 여기 지금 한 거의 한 오백 미터 정도는 올라온 것 같아요. 어, 호피석이 안 보이다가 어, 호피석 한 점을 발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바위 위에 어떤 분이 두고 가셨는지는 모르겠는데 바위 위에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어우, 이게 제가 힘이 <laughs> 힘이 엄청 떨어졌습니다. 제가 원기 보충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다 놓고 한번. 아, 거치네요. 많이 거칠죠? 형은 그래도 봐줄만 한데, 아, 아직 수마가 많이 안 된 것 같아요. 이쪽에도 살짝 파는 났는데 조금 아쉽네요. 이러고 있으면은 괜찮죠? 이렇게 봐도 어디 보자. 이렇게 보면 이렇게 봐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이렇게 보면 안 되겠죠? 음, 어, 이렇게 본들 어떠고 저렇게 본들 어떻겠습니까? <laughs> 어차피 가져갈 돌이 아닌데. 자, 그래도 어, 이렇게 한 점을 보여드릴 수 있어서 영상을 좀 마칠 수 있어서 다행입니다. <laughs> 영상을 맞춰야 되는데 돌이 안 보여가지고 영상을 못 마쳤습니다. 자, 요거 보여드리고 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조금 아쉽지만 어쩔 수가 없습니다. 자, 요것은 이대로 물속에다 두고 가겠습니다. 그래야 조금이라도 더 수마가 될 것 같아서 두고 갑니다. 지금까지 운서비의 얼렁뚱땅 채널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에 다시 오겠습니다. 충성!